지금 우회전해야 돼, 말아야 돼? 보행자 없는데 왜 멈추라고 하지? 앞차는 그냥 갔는데 나도 따라가면 찍히는 건 아닐까? 운전하시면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괜히 불안해서 급하게 멈췄다가 뒤차에게 빵빵 억울하게 딱지 끊기신 분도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십 년간 교통안전공단과 경찰청에서 교차로 단속 원리와 법규 해석을 연구해온 교통안전 강사 이정호입니다. 제가 수천 건의 사고와 단속 사례를 분석하며 확신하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 우회전, 요령이 아니라 이 두 가지 원리만 알면 절대 딱지 안 뗀다는 겁니다. 경찰은 단속을 강조하지만 법원은 또 다른 판례를 내놓습니다. 운전자는 그 사이에서 늘 헷갈리고 억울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찰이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는 실제 단속의 원리와 판례의 기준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행자 신호가 켜졌을 때 무조건 멈춰야 하는 이유, 빨간불 우회전에서 한 번만 멈추면 안 되는 숨은 함정, 정지선과 앞차 따라가기가 왜 과태료 폭탄을 부르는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앞으로는 우회전할 때 뒤차 눈치 보지 않고 단속 걱정 없이 당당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부모님, 형제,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 멈춤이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킵니다. 자, 여러분. 우회전 평소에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우회전 신호가 따로 있으면 신호 켜졌을 때 맞춰서 가시죠. 그런데 우회전 신호가 없을 때는 대부분 그냥 쓱 지나가십니다. 보행자 없으니까 괜찮겠지. 앞차도 갔으니 나도 가야지. 이렇게 말입니다. 이런 습관이 바로 범칙금 육만 원, 십이만 원, 십팔만 원 줄줄이 날아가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요즘 강화된 단속 기준에서는 보행자 없다고 지나간 순간 그대로 카메라에 찍히는 겁니다. 제가 현장에서 수천 건을 직접 분석하면서 확인한 건데요. 운전자분들이 억울해하는 대부분의 딱지가 바로 이 우회전 신호가 없을 때 그냥 쓱 지나간 행동에서 터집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회전은 신호가 있으면 신호 켜졌을 때 가면 되지만 문제는 우회전 신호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바로 비보호 우회전입니다. 말 그대로 누구도 보호해주지 않는 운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고가 나면 과실이 팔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 잡힙니다. 억울하다고요? 맞습니다. 억울하죠. 하지만 법은 이렇게 규정합니다. 차량은 언제나 보행자를 우선 보호해야 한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칠십 대 운전자 한 분이 밤에 비 오는 날 우회전을 하셨습니다. 그 순간 무단횡단자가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 운전자는 피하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혔습니다. 보행자도 분명히 무단횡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운전자는 보행자를 보호할 의무가 있다.
따라서 무단횡단 보행자에게도 일부 과실을 묻지만 운전자 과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결국 운전자분은 벌금은 물론이고 보험료 인상까지 겹쳐서 수백만 원을 손해보셨습니다. 이게 바로 비보호 우회전의 무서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무단횡단 보행자와 사고가 나도 운전자가 더 큰 책임을 지는 겁니다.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우리나라 법 체계는 사람이면 무조건 보호 원칙이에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럼 보행자는 도대체 누구냐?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 건너려고 대기하는 사람, 잠깐 주저하면서 주변 살피는 사람, 자전거 킥보드를 내려 끌고 가는 사람, 이 모든 사람이 다 보행자입니다. 반대로 자전거 킥보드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하는 경우는 보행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실제로 부딪히면 피해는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는 보행자가 아니더라도 보행자처럼 여기고 방어 운전하는 게 안전합니다. 이 부분만 정확히 이해해도 앞으로 우회전하다가 불필요하게 육만 원, 십이만 원, 십팔만 원 날리는 일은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앞에 있는 진행 방향의 신호등불이 초록불이에요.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갈 수 있습니다. 진행 방향의 신호가 초록이면 일시정지하지 않고 천천히 서행으로 우회전해서 넘어가면 됩니다. 그럼 반대로 진행 방향의 신호가 빨간불입니다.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갈 수 없습니다. 빨간불이 켜졌다는 건 반드시 일시정지를 해야 합니다. 좌우를 확인하고 나서 서행하면서 우회전하셔야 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초록불이면 서행으로 우회전, 빨간불이면 일시정지 후 서행으로 우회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운전자분들이 우회전할 때 신호를 하나만 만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정면으로 바라보는 신호가 있고 우회전 후에 만나는 신호가 또 있습니다. 내가 정면으로 바라보는 큰 신호등을 진입 신호라고 합니다. 즉, 직진하는 차가 보는 신호와 같습니다. 진출 신호는 내가 우회전을 하고 나서 곧바로 마주하게 되는 신호등을 말합니다. 대부분 운전자분들은 진입 신호만 보고 가면 된다고 착각합니다. 바로 이 두 가지를 헷갈려서 억울하게 육만 원, 십이만 원씩 딱지를 맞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 판례에서는 헷갈리면 무조건 멈춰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상황을 보겠습니다. 내가 정면으로 바라보는 진입 신호가 초록불입니다. 그리고 우회전 후 진행 방향 위에 있는 진출 신호도 초록불입니다. 이 경우에는 일시정지 의무가 없습니다. 그냥 천천히 서행하면서 우회전하시면 됩니다. 아, 이건 제일 편한 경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그런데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더라도 주변에 대기하는 보행자가 언제든 뛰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비오는 날 우산을 쓴 보행자, 전봇대나 가로수 뒤에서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 사고 사례도 있습니다.
앞차가 그냥 우회전해서 지나가니까 뒤차도 따라가다가 대기하던 보행자와 충돌한 경우입니다. 앞차는 무사했지만 뒤차만 백 퍼센트 책임을 졌습니다. 공식은 단순합니다. 진입 초록과 진출 초록은 정지하지 않고 서행하시고 단 보행자가 보이면 반드시 정지하세요. 앞차가 갔다고 해서 따라가면 절대 안 됩니다. 내 차는 내 차대로 다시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초록초록 상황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안전이 결국 지름길이고 내 지갑을 지키는 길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상황입니다. 여기가 대형 딱지 구간입니다. 집중해 주세요. 내가 정면으로 보는 진입 신호가 초록불입니다. 많은 운전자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신호가 초록이니까 당연히 가도 되지. 그래서 그대로 우회전을 하십니다. 하지만 우회전 후 만나는 진출 신호가 빨간불이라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경우는 횡단보도 직전의 정지선에서 반드시 완전 정지를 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있었던 단속 사례가 있습니다. 한 운전자분이 진입 신호가 초록이라 괜찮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우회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회전 후 만난 진출 신호는 빨간불이었죠. 결과는 블랙박스 단속 카메라에 그대로 찍혀 육만 원 과태료가 부과됐습니다. 운전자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습니다. 내 신호는 분명 초록이었는데 왜 위반이냐? 하지만 법원 판례는 명확합니다. 진출 신호가 빨간불이면 차량은 반드시 멈춰야 한다는 겁니다. 뒤에서 빵빵 울려도 앞차가 그냥 갔다고 해도 내 차는 내 차대로 멈춰야 합니다. 안 그러면 억울한 육만 원, 십이만 원은 물론이고 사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공식은 단순합니다. 진입 초록, 진출 빨간 신호에서는 반드시 정지하세요. 이 구간이 바로 딱지 집중 구간입니다. 습관적으로 멈추는 버릇을 들이지 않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걸리게 돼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상황입니다. 내가 정면으로 보는 진입 신호가 빨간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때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보행자 없으니까 그냥 우회전해도 되겠지. 하지만 아닙니다. 이 경우에는 반드시 정지선에서 완전히 멈춰야 합니다. 여기서 완전 정지란 속도를 줄이는 게 아닙니다. 바퀴 네 개가 완전히 멈춘 상태, 체감상 일 초 이상 멈춰야 안전합니다. 완전 정지하지 않고 바로 우회전하면 어떻게 될까요? 블랙박스 단속 카메라에 찍히고 바로 범칙금 육만 원입니다. 법적으로는 지시위반에 해당합니다. 정지선에서 멈춘 뒤에는 우측 거울 확인, 사각지대 확인, 좌우 확인까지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그 후에 천천히 우회전하시면 됩니다. 우회전하고 나서 만나는 진출 신호가 초록불이라면 횡단보도 앞에서는 서행만 하면 됩니다. 보행자가 돌발로 뛰어들 수 있으니 언제든 멈출 준비는 하셔야 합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진입 신호가 빨간불이었는데 앞차는 멈추지 않고 바로 우회전하고 뒤차는 정지선에서 한번 멈췄습니다. 결과는 앞차는 단속에 걸렸고 뒤차는 단속을 피했습니다. 앞차 따라가면 안전하다는 건 착각이라는 걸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공식은 단순합니다.
진입 빨간 진출 초록 신호에서는 정지선 정지 이후 서행하세요. 정지선은 단순히 지키는 법이 아니라 내 지갑을 지키는 보험입니다. 그리고 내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벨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상황입니다. 내가 정면으로 보는 진입 신호가 빨간불입니다. 그리고 우회전 후 진행 방향 위에 있는 진출 신호도 빨간불이에요. 이때는 반드시 두 번 정지를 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정지선 앞, 두 번째는 횡단보도 직전. 총 두 번 멈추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앞에 보행자 없는데 그냥 가도 되잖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경찰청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시정지 후 보행자 없으면 진행 가능하다. 그런데 법원 판례는 훨씬 더 보수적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사고 사례입니다. 스크램블 교차로에서 한 운전자가 사람 없네 하고 우회전했습니다. 그런데 반대편에서 보행자가 갑자기 뛰어들어 충돌했습니다. 결과는? 법원은 이렇게 판결했습니다. 보행자 신호가 켜져 있으면 차량 진입 자체가 금지다. 즉, 경찰 설명과 달라도 최종 책임은 판례 기준이라는 겁니다. 뒷차가 빵빵 울려도 앞차가 그냥 갔다고 해도 내 차는 내 차대로 두 번 멈춰야 안전합니다. 여기서 기억할 공식은 단순합니다. 진입 빨간 진출 빨간 신호에서는 두 번 정지하세요. 의심나면 그냥 바로 멈추세요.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멈추는 습관 하나가 과태료와 사고 그리고 소중한 생명을 지킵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와 해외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본에서는 교차로에서 우회전하거나 횡단보도를 만날 때 어떻게 할까요? 보행자가 없어도 무조건 멈춥니다. 택시기사도 버스기사도 급한 배달 오토바이도 횡단보도 앞에서는 일단 멈췄다가 갑니다. 뒷차가 빵빵거리지도 않습니다. 왜냐? 멈춤은 당연한 문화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이런 모습이 흔합니다. 차들이 줄줄이 멈추고 보행자가 없으면 서행으로만 넘어가는 거죠. 반대로 우리나라에서는 어떤가요? 앞차가 멈추면 뒷차는 바로 빵빵 신호만 보고 그냥 가버립니다. 이 차이가 사고율을 크게 갈라놓습니다. 일본은 보행자 보호 개념이 법뿐 아니라 운전자 문화로 굳어져 있습니다. 보행자가 있든 없든 멈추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는 거죠. 그래서 사고가 훨씬 적습니다. 우리나라 운전자분들도 자주 이런 말씀하세요. 나 혼자 멈추면 뒤에서 민폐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아닙니다. 진짜 품격 있는 운전자는 뒤차 눈치가 아니라 보행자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운전자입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신호등 색깔을 보든 보행자가 있든 없든 한번 멈추는 습관을 들이자. 이게 경찰 단속을 피하는 방법이 아니라 우리 가족, 우리 사회를 지키는 진짜 지름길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꼭 짚어드리고 싶은 우회전 십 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수천 건의 단속 사례와 판례를 직접 분석하면서 뽑아낸 우회전 운전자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열 가지 주의사항입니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시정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십니다.
속도 줄였으니까 멈춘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일시정지란 바퀴 네 개가 완전히 멈춘 상태를 말합니다. 체감상 일 초 이상 멈추셔야 합니다. 실제로 경찰 단속 블랙박스에는 속도 줄이고 그냥 지나간 차량이 그대로 찍혀서 과태료 육만 원 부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속도 줄임은 완전 정지가 아닙니다. 정지만이 답입니다. 둘째, 정지선 준수입니다. 앞차가 멈췄다가 출발했다고 해서 그 뒤를 그대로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나 역시 정지선 앞에서 다시 한번 멈춰야 합니다. 정지선은 단순한 권고가 아니라 도로교통법 제이십칠 조에 명시된 법적 의무입니다. 판례에서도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앞차가 멈춘 건 앞차 책임, 뒤차는 뒤차대로 다시 멈췄어야 한다. 즉, 앞차 따라가기 습관이 결국 내 딱지를 부릅니다. 셋째, 지구차선 뒤차 압박 무시하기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억울하게 걸리는 부분입니다. 내가 직진하려고 정지선에 맞춰 서 있는데 뒤차가 우회전하려고 빵빵거릴 때 있죠. 괜히 앞으로 빼주다가 정지선을 넘어가면 그 순간부터는 내가 위반자가 됩니다. 양보해줘도 벌금은 내가 내야 하고 보험료도 내가 오릅니다. 그러니 절대 비켜주실 필요 없습니다. 내 신호, 내 정지선 이 원칙만 지키시면 됩니다. 넷째, 사각지대 확인입니다. 우회전할 때 보행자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네 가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버스, 가로수, 간판 그리고 운전자 기준으로 앞유리 옆 기둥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구간입니다. 이 네 가지는 보행자를 가려버립니다. 특히 키 작은 아이들이나 노인분들은 금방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고개를 돌려 좌우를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봤다가 아니라 다시 본다. 이것이 안전의 시작입니다. 다섯째, 날씨야간 주행 주의입니다. 비 오는 밤 검은 우산을 쓴 보행자. 여러분도 경험 있으실 겁니다. 정말 안 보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비 오는 밤에는 보행자 인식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야간과 비 오는 날은 속도를 절반으로 줄이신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분명 어딘가에 사람이 있다. 이렇게 전제하고 운전하는 게 안전합니다. 여섯째, 보행자 대기자 주의입니다. 횡단보도 앞에서 휴대폰만 보고 있는 사람, 주저주저하면서 한 발 내딛는 어르신, 이런 분들은 아직 건너지 않았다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법원 판례는 이렇게 말합니다. 보행자가 대기 중이라도 건널 의사가 있다고 보아야 한다. 즉, 아직 발을 안 뗐더라도 멈춰야 한다는 겁니다. 곧 건너겠다는 신호만 보여도 멈추셔야 안전합니다. 일곱째, 자전거 킥보드 구분입니다. 타고 가는 건 보행자가 아닙니다. 자전거를 따르릉 킥보드를 슝 타고 가는 건 비보행자입니다. 하지만 끌고 가는 순간 보행자로 인정됩니다. 예를 들어 자전거에서 내려서 끌고 간다면 보행자입니다. 킥보드에서 내려서 옆으로 끌고 간다면 보행자입니다. 이걸 모르면 사고 나고 나서 억울해집니다. 그러니 항상 구분하시고 보행자로 간주해서 방어 운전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덟째, 두 번 멈추는 상황입니다. 진입 신호가 빨간불, 진출 신호도 빨간불일 때, 이때는 정지선에서 한 번, 횡단보도 직전에서 한 번, 총 두 번 멈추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앞에 보행자 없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가다가 걸립니다. 하지만 판례는 명확합니다. 보행자 신호가 켜져 있으면 차량 진입 자체가 금지다. 즉, 의심스러우면 그냥 두 번 멈추시는 게 답입니다. 아홉째, 우회전 후 첫 십 미터 집중입니다. 횡단보도 지나자마자 방심하면 안 됩니다. 바로 이 첫 십 미터 구간에서 보행자가 갑자기 뛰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버스 정류장, 상가 출입구 근처는 돌발 위험이 큽니다. 실제로 이 구간에서 사고 난 사례가 수없이 많습니다. 횡단보도만 지나면 끝이 아니라 횡단보도 첫 십 미터까지가 한 세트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열째, 멈추는 문화 만들기입니다. 이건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본에서는 보행자가 없어도 무조건 멈추는 문화가 정착돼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멈추는 게 손해가 아니라 존중받는 운전자의 습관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멈춘 일 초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시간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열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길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사실 공식은 단순합니다. 보정 확 진서, 보행자, 정지선, 확인, 진입 진출, 서행. 이 다섯 글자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멈추는 습관 하나가 과태료와 사고를 막습니다. 그리고 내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많은 운전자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단속이 너무 과하다. 보행자 없는데도 왜 멈추라고 하느냐. 불만이 많습니다. 반대로 경찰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행자 안전이 최우선이다. 이미 유예 기간도 충분히 줬으니 이제 본격 단속할 때다. 입장이 완전히 다릅니다. 실제로 올해 구월 경찰청에서는 우회전 일시정지 본격 단속을 시작한다는 발표까지 했습니다. 즉, 앞으로는 더 강력한 단속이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문제는 판례와 경찰 지침 사이의 괴리입니다. 경찰은 일시정지 후 보행자 없으면 진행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법원은 훨씬 더 보수적으로 판결합니다. 보행자 신호가 켜져 있으면 차량은 진입 자체가 금지다. 즉, 실제 사고가 나면 최종 책임은 법원 기준으로 가는 겁니다. 이 괴리가 풀리지 않으면 현장의 혼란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차로 설계를 개선하고 신호체계를 더 명확히 해야 한다. 또 어떤 분들은 운전자의 인식을 바꾸는 캠페인이 필요하다. 제도만 바꿔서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회전 단속의 목적은 운전자 처벌이 아닙니다. 목적은 단 하나, 보행자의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해외 사례처럼 멈추는 운전자가 존중받고 보행자가 안심할 수 있는 사회, 이런 문화를 만드는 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사실 외우셔야 할 건 딱 두 가지뿐입니다.
첫째, 보행자 신호가 녹색이면 무조건 정지. 둘째, 내 앞 신호가 빨간불이면 정지선에서 완전 정지, 그리고 좌우 확인 후 천천히 서행. 여기에 정지선 꼭 지키기와 앞차 따라가지 않기. 이 두 가지만 더하면 거의 완벽합니다. 보정 확 진서, 보행자, 정지선, 확인, 진입 진출, 서행. 다섯 글자만 기억해 두세요. 길게 외우실 것도 없습니다. 물론 수십 년 동안 몸에 밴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겠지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몸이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몸이 먼저 멈추도록 바꿔야 합니다. 뒤차가 빵빵거려도 책임은 내 차주인인 내가 집니다. 딱 일, 이 초만 멈추면 됩니다. 이 짧은 정지가 과태료도 막아주고 벌점도 막아주고 보험료 인상까지 다 막아줍니다. 그리고 제가 수없이 현장에서 본 결과 멈추고 가는 분들이 결국 제일 빨리, 제일 편하게 가십니다. 억울하게 딱지 맞는 일도 없고 불필요한 사고 걱정도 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꼭 부모님, 형제, 지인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일 초 멈춤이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켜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회전 전용 신호와 스크램블 교차로 더 복잡한 상황을 어떻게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는지 심화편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교통안전을 연구해온 교통안전 강사 이정호였습니다. 여러분, 안전이야말로 최고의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